안녕하십니까. 자, 2023년 8월달입니다. 원숭이띠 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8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. 기본적으로 지살입니다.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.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의 이동 변동이 생길 수 있겠고, 또 새로운 일의 시작 등에서 크게 도움을 받는 일도 생기기 쉽고, 또 조상의 음덕이 있는 시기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사업의 확장이나 취업, 승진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그런 운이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신이 가진 꿈을 펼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, 사람을 상대로 하는 적격성 업무나 대인상대, 출장 업무가 어울리는 시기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여행이나 출장, 이사 등으로 또 환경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겠고, 취업, 승진 등으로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시기도 될 수 있겠고, 또 그동안 별렀던 일을 추진하는 계기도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직장에서는 그 바쁘기만 할 뿐 실속이 부족할 수도 있겠고, 가정에서도 별거나 각방을 사용하거나 이혼 같은 이런 불상사도 나타나는 것이 이 지살운이 포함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행이나 나들이 같은 이동 중에 각종 사고수에도 상당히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운도 포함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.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8월 한 달 동안의 원숭이띠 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8세 68세 되시는 분들 병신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운성에 속하십니다. 12운성은 병지에 속하네요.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건강상으로 조금 약해지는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외부 활동도 조금 둔화되기 쉽고 또 건강상으로도 약해지기 쉬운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신은 물론 그 가족 구성원의 건강에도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하겠고, 또 이 일의 중단이나 불의의 사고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정신적인 활동인 교육이나 철학, 종교 같은 이런 일을 추진하거나 심취하시면은 또 보람도 있고 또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도 될 수 있겠고, 더러는 그 여유 있는 생활도 즐기고 또 종교와 철학에 심취할 수 있는 그런 시기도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재물운이 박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, 특히 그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내의 건강관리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운세는 보시면 어떻습니까? 쇠지에서 병지로 이렇게 내려오는 기운이었으니까 다음 달에는 사지까지 내려가겠네요. 시간이 가면서 좀 더 긴장을 해야 되는 그런 운세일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
20세, 80세 되시는 분들 갑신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원숭에 속하십니다. 천간에 충이 오고 12운성은 절지에 속합니다. 이 천간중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직접 연관되지 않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스스로 자신의 마음 조금 달랠 수 있으면은 오히려 생활의 자극제도 될 수 있겠고 변환점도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절지에 속합니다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세상과 인연이 끊어진 그 정도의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도 잘 나타나지 않고 출산이나 육아, 무역이나 유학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자신이 지내던 그런 생활과 좀 동떨어진 그런 생활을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주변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아 가지고 어쩌면은 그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는 자연인과 같은 그런 생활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12운성이 절지에 속할 때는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지금까지 자신이 일구어 놓은 것들을 좀 지켜야 되는 그런 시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일이나 하는 일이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상태일 수 있겠고 또 직장 문제를 힘들거나 어려움에 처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편분과 인연도 좀 약한 시기니까 부부간의 화합에 각별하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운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? 묘지에서 절지로 이렇게 내려오는 기운이었으니까 다음 달에는 태지로 올라가겠네요. 변환점이니까 시간이 가면서 점차 좋아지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32세, 92세 되시는 분들 임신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원숭에 속하십니다. 12운성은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막 태어난 갓난아이와 같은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막 태어나다 보면 어떻습니까? 모든 사람들이 축하해주고 축복해주는 그런 시기일 수 있겠고 또 주변의 보살핌이 좀 극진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사업이나 취업, 시험의 준비, 또 새로운 계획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일 수 있겠고 직장일이나 집안일 모두 호전되고 출산이나 사업의 호전 등 경사가 이어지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이도 많고 조상이 음덕 있는 시기로 볼 수도 있습니다. 매사 잘 풀려나가는 좋은 기운이지만은 통솔력이나 독립성은 조금 부족해가지고 사업보다는 직장 생활이 조금 어울리는 그런 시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좋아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진 분들은 조금 적극적으로 추진해도 좋은 그런 시기일 수 있겠고, 또 공부하시는 분들은 학업운이 좋아가지고 학업으로 대성할 수 있는 그런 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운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? 양지에서 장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이었네요. 다음 달에는 이렇게 목욕으로 올라가니까 상승하는 운세지만은 조금 부침이 있는 그런 운세니까 시간이 가면서는 조금 신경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44세 104세 되시는 분들 경신년에 태어나셨고 백색원숭에 속하십니다. 천지동이 함께하고 12운성은 건록지에 속합니다. 이 천지동 같은 경우에는 유일해야 되는 그 자신을 나타내는 간지가 운에서 온 경우라 가지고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도 생길 수 있겠고, 또 가까운 친구나 연인으로부터 배신이나 반목도 따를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중상모략이나 속임수, 누명 같은 뜻하지 않는 그런 상태도 생길 수 있겠고, 상당히 힘든 경쟁자로 인해 가지고 곤란한 상황을 맞기도 하는 것이 이 천지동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건록지에 속합니다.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부와 명예를 축적해 나가는 안정적이고 발전적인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추진하던 일에서는 성과도 나타나고 승진과 출세에 따른 성공의 운이라 가지고 사업을 일으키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는 좋은 시기지만은 지나친 자신감이나 집착 등으로 인해 가지고 스스로 어려움을 자초하기도 쉬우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주변 사람들에 대한 아량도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겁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아니면 직장에서 좀 돋보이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안 그래도 좋은 운세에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까지 받을 수 있는 대결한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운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? 관대에서 건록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기운이었으니까 다음 달에는 재왕까지 올라가겠네요. 점차 좋은 기운으로 다가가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56세 되시는 분들 무신년에 태어나셨고 황색원숭에 속하십니다. 12운성은 병지에 속하네요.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외부 활동도 좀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 좀 약해지기 쉬운 그런 시기라 가지고 일의 중단이나 불의의 사고에도 좀 조심해야 되겠고, 또 추진하던 일에서는 침체기도 좀 깊어져 가지고 은퇴기를 좀 준비할 수 있는 자, 그런 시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사업이나 직업적인 면에서 어려움도 따를 수 있겠고, 특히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들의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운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? 쇠지에서 병지로 이렇게 내려오는 기운이었으니까 다음 달엔 사지까지 내려가겠네요. 시간이 가면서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8월달 한 달 동안의 원숭이띠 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먼저 좋은 날부터 찾아보시면은 7일, 10일, 19일, 22일, 31일 이 정도가 좋은 날로 체크되어 있네요. 자, 7일 날 연살의 방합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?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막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, 소개팅의 기회도 생길 수 있겠고, 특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 간에는 화합을 다질 수 있는 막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10일 날 같은 경우는 장성살의 삼합이네요. 학창시절에 그 동창 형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아니면 이웃분들, 자, 이런 분들과 함께 어떤 일을 추진하거나 또 그런 분들의 도움이 상당히 큰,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거기다 이렇게 장성살이니까 보편적으로 어떤 일을 추진해도 잘 풀려나가는 좋은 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날에는 어떻습니까? 그동안 잘 풀리지 않았던 자, 그런 일들은 이런 날 좀 몰아가지고 이 일을 추진하셔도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또 운세의 도움도 있으니까 무난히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8월 한 달 동안에 조금 주의해야 되는 날 살펴보기로 합니다. 1일, 3일, 자, 12일, 13일, 15일, 24일, 25일, 27일 이 정도가 조금 주의해야 되는 날로 잡혀 있습니다. 여기 1일 날 육해살의 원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? 상당히 힘든 일 가운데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원망 이런 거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일 수 있겠고, 여기 형살 같은 경우에는 건강관리나 손재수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렇게 겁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물건을 좀 나눠줘야 되는 자, 그런 경우도 포함이 되니까 손재수는 좀 각별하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12일 날 같은 경우는 역마살의 충이네요. 뭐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 아니면은 여행 나들이 중에 각종 사고수 상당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특히 이렇게 충이 있는 날에는 부부간의 갈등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2023년 8월 한 달 동안의 원숭이띠 분들의 그 8월달 월운세와 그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